할렐루야. 고난주간인데요. 저는 참 행복하다, 이런 생각이 문득 어제 들었습니다. 이렇게 함께 모여서 찬양하고 복음을 나누고 또 함께 기도하고, 또 어제 그런 소식을 주셨는데 칠여선교회에서 내일 아침 식사를 준비해 주시겠다고, 국밥으로 해 주시겠다고 어제 예배 가운데 감동을 주셔서 그렇게 갑자기 그렇게 하게 됐다고 그 하시는 말씀을 듣고서 참 교회가 참 좋다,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하다, 고난주간인데 이렇게 행복해도 되나 할 정도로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요즘 세상을 보면 참 흉흉하죠. 별의별 끔찍한 사건들이 많이 벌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한국에서는 너무 참 끔찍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니까 다시 사형 제도를 시행해야 되지 않느냐, 이런 목소리들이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한 이십오 년 넘게 지금 집행이 안 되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무법천지가 된 게 아니냐라는 이야기가 있죠. 그러면서 며칠 전에 제가 그런 참 요상한 생각을 해봤어요. 과연 내가 사형 선고를 받으면 어떤 기분일까? 이상한 생각이죠, 사실은. 예. 뭐 다시 시간을 되돌릴 수도 없고 어디 도망갈 데도 없고 그때 가서 울고 불고 매달려 봤자 들어줄 사람도 없고 얼마나 암담하고 두렵고 그리고 후회가 되고 괴로울까, 한탄스러울까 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물론 저는 뭐, 뭐 경찰서 한번 가본 적이 없는 그런 사람이죠. 그러나 그건 우리가 세상 법을 어기지 않았을 뿐입니다. 근데 우리는 하나님의 법이 있다는 것을 다 알고 있죠. 그걸 율법이라고 합니다. 아, 율법이 이것을 하면 살리라 이렇게 가르쳐 주시고 이것을 하지 않으면 죽으리라 이렇게 가르쳐 주시는데, 여러분, 이 율법을 온전하게 그 요구를 이룰 수 있는 사람이 있나요? 사람이 볼 때는 존경스럽고 훌륭하게 보일지는 모르겠지만 하나님이 인생들을 굽어 살피실 때에는 그 율법을 충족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그런 의인은 아무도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여러분, 한 가지 질문을 하겠습니다. 율법이 그러면 엄한 것일까요? 여러분, 세상법이 엄하다고 생각하세요? 그러면 착실하게 법을 지키는 사람은 법이 안 보입니다. 그런데 나쁜 짓 하려고 하는 사람에게는 항상 걸리고 그 법만 생각해요. 법을 어기려고 하니까. 만약 율법이 우리에게 엄격하다고 생각되는 것은 왜 그런가? 그것은 모든 사람들이 타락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전적으로 율법을 행하기에 무능력한 상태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율법은 원래 하나님과 우리가 아름답게 교제를 이루도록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법인 것입니다. 율법의 핵심 가치, 가장 큰 계명 무엇입니까? 내 마음을 다하여, 내 뜻을 다하여, 내 목숨을 다하여 내 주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게 율법이에요. 하나님과 그 친밀한 사랑을 위해서 우리에게 주신 법. 성경이 뭐라고 가르쳐 주십니까? 여러분, 인생의 실패는 사업이 실패하고 학업이 실패하고 뭐 어떤 양육을 실패하고 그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것을 실패하는 것이 인생의 실패예요. 로마서 삼 장 보니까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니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것이죠. 하나님을 온전하게 사랑하는 사람이 없다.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없다. 하나님을 향해서 선을 행하는 자가 없다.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진노와 율법의 저주 아래 놓여 있던 그 상태를 알지 못하고 진정으로 자신이 무엇을 갖추고 구비해야 될지를 알지 못하고 분주하게 세상을 구하며 사는 모습들이 얼마나 처연하고 그리고 어리석고 비참한가. 여러분, 우리 인생이 반드시 구비해야 할, 갖추어야 할 그것이 무엇입니까?
믿음인 것입니다. 믿음, 믿음. 왜 믿음을 갖춰야 되는가? 여러분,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을 볼까요? 읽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아멘. 여러분, 대제사장들이 기를 쓰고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죽이려고 혈안이 되어 있었습니까? 그렇죠? 빌라도에게 나아가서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그렇게 하려고 했단 말이에요. 왜 그래요? 그들은 율법을 잘 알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율법을 보니까 신명기 이십일 장을 보니까 나무에 달린 자마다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음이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저주받은 자로 낙인을 찍으려고 악한 꾀를 내었어요. 율법을 통해서, 율법을 이용해서, 율법을 악용해서 예수를 그렇게 죽여서 모든 사람들의 시선이 예수 그리스도로 가지 못하도록 그 이름까지 명예까지 훼손하기 위하여서. 참 기가 막히게도 하나님은 그들의 악한 꾀를 이용하셔서 그렇게 죽으신 예수 십자가를 하나님의 지혜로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는데, 십자가에서 죽으셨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의 내용이 뭡니까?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율법의 저주 아래에 있는 우리를 속량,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건져주시기 위하여서 주님께서 우리 대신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입니다. 그것을 믿는 것이에요. 여러분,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이 기독교에서 믿음만큼 중요한 것이 없는데 또 믿음만큼 오해를 많이 불러일으키는 단어도 없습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이 사실에 대해서 지적으로 동의하는, 이 세상에서 믿음이라고 그렇게 아는 그 정도의 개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앞으로 되어질 어떤 일을 내가 믿는다, 그 정도가 아니라는 것이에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믿음의 대상, 그 믿음의 대상을 내가 전적으로 신뢰한다는 것인데, 그 믿음의 대상과 내가 연합을 이룬다는 것입니다. 하나가 된다는 뜻이에요. 단지 내가 예수를 믿으면 천국에 간다는 사실을 믿는 정도가 아니라 내가 믿는 대상인 예수 그리스도께서 천국이시고 그분의 성품, 그분의 인격, 그분의 존재가 천국이시고 내가 그 안에 들어가 사는 것이고 믿는 순간, 그리고 그분이 내 안에 들어와 천국을 이루어 주시는 것, 그것이 믿음이다. 내가 믿는 그 믿음의 대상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이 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율법에 대하여 죽으신, 율법의 저주로 죽으신 이 사건은 누가 죽는 사건이 됩니까? 연합이 되어, 되어 있어요. 내가 예수님과 묶여있다 그 뜻이에요. 예수님의 죽으심은 곧 나의 죽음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의 내용이 바로 거기에 있어요. 그러니까 율법에 대해서 이제는 죽은 자예요. 그러면 율법이 우리를, 믿는 우리를 기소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기소할 수가 없어요. 죽은 자는 기소할 수가 없어요. 율법의 정죄가 믿는 자들에게 효력을 미칠까요? 미치지 않을까요? 여러분 대답해 보세요. <laughs> 아주 중요한 거예요. 효력을 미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율법의 저주가 더 이상 그에게 미칠 수가 없어요. 영향을 끼칠 수가 없어요. 조금도. 이제는 율법의 나라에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은혜의 나라에 사는 사람들이 되었다 그것입니다. 주 보혈 아래에 있다는 것이에요. 사도 바울이 예를 들어요. 재밌는 예를 들었는데 로마서 칠 장 이 절을 보시면 읽겠습니다. 남편 있는 여인이 그 남편 생전에는 법으로 그에게 매인 바 되나 만일 그 남편이 죽으면 남편의 법에서 벗어나느니라. 아멘. 이천 년 전에 로마 교회에도 그런 여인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남편에게 맨날 두드려 맞고 그렇게 남편에게 그렇게 깨지고 터지고 뭐 그런 여인이 있었나 봐요. 그런데 어떻게 돼요? 그 남편의 그 억압, 남편의 법 벗어나고 싶은데 언제 벗어날 수 있습니까? 죽어야 벗어날 수 있다는 것이에요. 네가 죽든 내가 죽든 하나가 죽어야지만이 이 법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것이에요. 이것이 바로 율법과 우리와의 그 관계를 사도 바울이 예로 들어주는 것입니다. 이제는 벗어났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죽음이 예수 그리스도만 죽으신 죽음이 아니라 믿음이란, 내가 그분을 믿는 믿음이란 그분과 연합되고 묶임 바 된 하나된 그것이 믿음이기 때문에, 내가 예수 안에 있고 예수가 내 안에 계신 것이 믿음이기 때문에 내가 율법에 대하여 죄에 대하여 죽은 것입니다. 이제는 율법의 저주가 우리를 뒤덮지 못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를 누리게 된 것이에요. 여러분, 이 자유를, 이 자유조차도 오해를 해서는 안 돼요. 내가 마음대로 사는 것이 자유가 아니에요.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누가 사십니까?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내 인생의 주체가 바뀌었다는 거예요. 정부 통치가 바뀌었다는 거예요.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여러분, 유대인들이 얼마나 열심으로 율법을 지키려고 순종하려고 그렇게 애를 썼습니까? 사도 바울조차도요? 왜 그래요? 그 목적이 어디 있었어요? 구원을 받으려고 그랬어요. 구원을 받으려고. 그러니까 항상 두렵죠. 항상 어렵죠. 항상 법이 보여요. 그 법이 보여요. 경계선이 보인단 말이에요. 왜? 그 구원이 어디에 달려있어요? 내 행위에 달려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예수를 믿는데 아직도 여전히 그 정죄감 때문에 두려워하십니까? 내가 죽었다는 것을 믿지 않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다는, 내 기도를 왜 하나님이 들어주지 아니하시는가라는 생각이 드십니까? 내가 죄가 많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버리십니까? 내가 죽었다는 사실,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사실을 아직 믿지 않는 것이에요.
예수를 믿는 자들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는 것입니다. 결코 정죄함이 없는 것이에요. 죽었기 때문에. 사도 바울에게 이 빛이 들어왔어요. 이 빛이 들어오니까 아, 율법의 행위로는 결코 어떤 사람도 의를 얻을 수가 없는 것이구나. 그것을 깨달았어요. 아니, 내가 율법의 행위를 가지고 내 열심을 가지고 그렇게 의를 얻으려고 하는 것 자체가 죄가 되는구나 라는 것까지 깨달았어요. 사람이 어떻게 의를 얻을 수 있는가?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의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신 바 되어서 예수의 신분이 나의 신분이 되고 예수의 이름이 나의 이름이 되고 예수님의 자격이 나의 자격이 되어서 내가 의를 얻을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그 이신칭의의 복음을 깨달았어요. 근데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여기까지만을 복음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아니에요. 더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이 의롭다 하심을 받았어요. 내 행함이나 나의 공로나 나의 수고나 나의 열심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어요. 내가 이제는 의롭게 되었다. 이제 됐다. 이제 끝났다. 이제는 족하다. 여러분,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믿음의 삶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칭의가 끝이 아니라 더 나아가게 되는 삶이 있고 생활이 있고 성화의 과정인 그 삶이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 중간부터 이제 내가 시작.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거기서 끝이 아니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여러분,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그렇다면 내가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는 그 십자가를 방패 삼아서 내가 마음대로 살 수가 있겠습니까?
아니요. 더 이상 나는 내 욕심대로, 내 육신대로, 내 정욕대로 살 수가 없는 사람입니다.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그 사랑이 내 안에 있기 때문에 그 사랑이 내 속에서 시키시는 대로, 그 사랑이 흘러가는 대로, 그 사랑이 나를 인도하시는 대로, 그 사랑이신 그 인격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기뻐하시는 뜻대로 사는 것 외에는 내가 이제는 살 길이 없는 것이에요. 그 사랑이 나를 인도해 주시는 대로. 아까 바울이 그 남편과 그 신부의 관계로서 율법을 설명했어요. 예수님이 우리의 이제 참 신랑이 되셨죠. 여러분, 만약에 가정에서 아내가 남편을 위해서 밥을 해주는데 그런 생각을 한다면, 내가 그래도 이거라도 해줘야 내 요구를 좀 들어주고 나를 좀 인정해주고 나를 좀 보상해주지 않을까, 이거라도 해야 하지 않을까 라는 그런 아내가 있다면, 그런 가정이 있다면 씁쓸하죠. 일을 하면서도 기쁠까요? 기쁘지 않을까요? 전혀 행복하지 않은 거예요. 반면 일은 똑같은 일인데 그 남편이 너무너무너무 사랑스러운 거예요. 아침부터 하, 김치찌개를 끓이고 계란말이를 부치고 나물을 무치고. 그건 제가 바래서 이렇게 말하는 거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하는 거예요. 사심이 없어요, 저는. 너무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그러면 그 일이 보이는 것이 아니라 누가 보여요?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그 대상이 보이는 거예요, 대상. 아, 힘들다. 아, 오늘, 아, 오늘 또 뭐, 오늘 뭐 해 먹고 사나. 아, 내가 평생 내가 오십 년 동안 내가 이렇게 살아야 되나. 그것이 아니라 내 신랑. 여러분, 집에 있는 남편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 신랑, 우리 모두의 신랑, 예수 그리스도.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있는 그 대상밖에 안 보인다는 것이에요. 그가 나를 위해서, 나를 사랑하사 자기 자신을 버리셨는데 이제는 더 이상 율법 아래에 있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무겁게 짓누르면서 억압당하면서 어쩔 수 없이 끌려다니면서 그렇게 섬기는 사람들이 결코 아니다. 이제는 자유를 얻었어요. 자유를 얻었기 때문에 이제서야 하나님에 대하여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예전에는 교회 생활을 해도 아, 참 아, 신실하십니다. 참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참 존경스럽습니다. 참 믿음이 좋습니다. 훌륭합니다. 이런 내 인정, 이러한 인정이라고 하는 보상조차 내게 돌아오지 않으면 나는 상처를 받았어요. 엄밀히 말하면 여러분, 누구를 위해서 일한 거예요? 누구를 위해서 일한 겁니까? 나 자신을 위해서 일한 것이에요. 하나님에 대하여, 하나님을 위하여 일한 것이 아니에요. 결코. 그건 믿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이 아니에요. 그것은 여전히 내가 살아있는 것이에요. 나 때문에 한 것이, 내 명예, 내 보상, 내 인정 때문에 한 것이. 그러나 믿음이 들어오면 더 이상 내가 인정받으려고 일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를 버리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밖에 안 보이는 것이에요. 사람들의 말이 들리는 것이 아니에요. 내 어려운 형편들이 보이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해서 자기를 버리신 그 하나님의 아들, 그 믿음의 대상, 사랑의 대상, 내 안에 계신 주님밖에 안 보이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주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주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을까? 그것밖에 안 보이는 것이에요. 여러분, 세상 사는 것이 겁이 나고 두렵고 어렵습니까? 여러분, 세상을 만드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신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분이 지금 내 안에 계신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세상 살아갈 힘이 없고 어떨 때는 예배드릴 힘이 없고 기도할 힘이 없는 그럴 때가 있죠. 기도할 힘이 없어요. 여러분, 여러분 이제 곧 설교 마치고 기도하는데 여러분 큰 소리로 기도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내가 부르짖기 전에, 여러분 기억하세요. 내가 그 힘을 구하기 전에, 내가 주님께 아뢰기 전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생명의 원천이신 주님께서 내 안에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내 안에 계시는 주님.
세상보다 크신 주님, 그 주님이 내 안에 계신다는 것을 알면, 내가 십자가를 바라본다면, 여러분 언제든지 언제든지 얼마든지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시는 주님, 우리 속에서 나를 이토록 사랑하신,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를 버리신 그 십자가의 사랑이 우리 속에 능력으로 물같이 부어지게 될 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왜 우리가 우울감에 빠지나요? 왜 절망에 빠지나요? 왜 두렵고 왜 어렵고 왜 외롭습니까? 내 안에 계신 주님을 우리가 감지하지 못하기 때문에, 깨닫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십자가를 바라볼 때 예수 사랑 십자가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물같이 부어짐으로써 더 이상 더 이상 나를 위해 살 수가 없는 그런 믿음의 성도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십자가의 능력으로 충만하여서 이 아침에 우리가 섬기지만 섬긴다는 생각조차 들지 않을 정도로, 우리가 주를 위해서 수고하고 열심을 내지만 내가 그렇게 수고한다는 의식조차 들지 않을 정도로 참 기쁜 마음으로, 자원하는 심령, 자유한 마음으로 주님께 나아가 오직 주의 영광을 위하여 살 수 있는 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